내년은 강사 영웅, 시골 청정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춘 남녀가 너무너무 사랑하고 사랑해서 예, 결혼을 해서도 예, 백년 해로를 다짐하면서 사랑에, 청춘 남녀가 사랑에 빠졌지만 예, 이게 웬일입니까? 결혼 정년기가 되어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 의해서 각자 헤어져서 예, 배우자를 만나서 아들, 딸, 손자, 손녀까지 두고 잘 살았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칠십 세를 몇 년 앞두고 예, 다시 만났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할아버지하고 사별하고 할아버지는 할머니하고 이혼을 하고 다시 만나서 예, 몇 년 지나 고희가 되어서는 전 재산을 팔아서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예, 지었다는 시 한 수를 소개할까 합니다. 행복이란 꽃길, 린이라는 할머니와 마틴이라는 할아버지가 지었다는 예, 지은이 린 마틴. 혼자 걷는 길에는 예쁜 그리움이 있고 둘이 걷는 길에는 사랑이 있지만 셋이 걷는 길에는 우정이 있고 우리가 걷는 길에는 나눔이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걷다 보면 행복하지 않는 길이 없습니다. 그대 가는 길이 꽃길입니다. 이렇게 맺는 글인데 여러분 모두 모두는 예, 꽃길을 가고 있고 꽃길을 걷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람이 살아가면서 우여곡절이 없는 삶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없는 것과 뭐 별반 다를 바가 없죠. 예, 어쨌든 간에 긍정적인 마인드로 노력하고 노력하면 반드시 뜻하는 바를 이루리.